안녕하세요. 구해줘빌딩의 이 팀장.
김지환입니다.
네, 저희가요.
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뒤에 해변이 있습니다. 대표님, 저희 왜 해변가로 왔습니까?
네. 저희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조금 진행을 시작을 했어요.
네. 네.
이게 뭐냐면 종잣돈을 마련하기 위한 소액 투자를 조금 저희가 준비를 해서 이제 앞으로 소개를 좀 많이 해드리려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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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리즈처럼 이렇게 나갈 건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요, 저희는 안면도에 왔고요.
네. 네.
주변에는 몽산포라고 하는 캠핑족들 사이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대형 해수욕장이 있고요.
네. 인기 있는.
지금 몽산포 항인데 항 옆에 모래사장과 뒤에 갯벌을 끼고 있는, 지금은 좀 물이 들어와 있네요.
네. 맞습니다. 갯벌도 있고요. 네.
저 항에는 캠핑족들, 캠핑카, 캠핑카를 갖고 오시는 분들께서 쭉 주차되어 있는 걸 이제 보실 수 있고, 그 옆에는 지역에서 어민들께서 운영하시는 그 어판장이 있어요.
아, 네. 네. 음. 네. 맞아요.
조개구이용, 횟감, 매운탕용들을 사서 흩어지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주변의 펜션들이 한 달 전에 예약 없이는 올 수 없을 정도로 흥한 이런 지역을 택해서 뭐를 하냐, 실제로 여기 지역 거주민이 사용하시던 주택이 나왔어요.
아, 네. 음. 네. 음.
일억 칠천에 매수를 하셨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저희랑 어떻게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냐, 단독 풀빌라 펜션으로 바꿀 겁니다.
네. 네. 와!
두 채를 운영할 수 있는 규모의 어, 리모델링을 할 거고요.
<gasps> 네. 두 개의 펜션을 운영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만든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실 거고요. 그 첫 번째 과정을 저희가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만나볼 펜션 어디에 있을까요, 대표님?
바로 이 해변에 마주보고 있는 저 안쪽에 주택입니다.
네. 네. 네.
네. 대지는 백육십팔 점 일구 평이고요.
네.
지금의 건물은 이십오 평짜리 건물이 단독으로 서 있습니다.
음. 자, 과연 어떻게 바뀌게 될지는 건물 앞으로 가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앞으로 진행하게 될 건물이 바로 요 뒤편에 있는 건물입니다.
네. 네.
그런데 대표님, 지금은 보니까 한 채만 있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두 채가 돼요?
지금 보시면 저 자리에 이 층 집, 이쪽은 지금 옛스러운 상황을 살릴 거고, 이쪽은 누가 봐도 신축, 쨍하게 밝게 저희가 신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네. 음.
이 건물하고 건물 사이에는 높은 담장을 칠 거예요.
네. 어.
그리고 나서는 요 앞마당을 수영장과 노천탕과 데크를 설치를 해서 프라이빗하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오! <gasps> 네. 음. 그런데 대표님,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보통 이제 지금 저희랑 프로젝트를 같이 하시는 이제 건물주분께서 어, 일단은 건물이 하나 있는데 굳이 옆에다가 왜 신축을 하나 더 하시는 걸까요?
네. 네.
음.
처음에 생각은 뭐였냐면, 펜션으로 운영을 하되 내가 가고 싶을 땐 예약을 안 받으면 되지 않냐.
네. 어, 그죠?
근데 시장 조사를 하니까요, 예약을 잡으려면요 한 달 전, 두 달 전에 딱 꽉 차요.
네. 아, 네.
주말, 주말은 알짤 없어요.
아, 음.
그게 안 된다. 오고 싶을 때 와야 별장인데 예약이 딱 잡혀 있는데 그거 피해서 와야 된다.
아, 그럼 못 가니까. 네, 그죠.
그래서 옆에다가 제가 조그만한 거를 지어드리겠다.
네.
근데 조금 욕심이 생기셔서 요거 하나가 단독주택으로 손색이 없는 디자인이 나왔고, 아 그러면은 요것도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 해달라.
아, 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결국은 두 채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모델이 됐는데, 모르겠어요.
아, 네.
저는 본인이 오고 싶을 때는 어떻게 예약을 본인, 본인도 이제 예약하셔야 돼. 본인도 예약을 하셔가지고, <laughs> 네.
네, 네, <laughs> 저기지만.
하는 김에 하는 거죠, 뭐.
네.
네.
그쵸. 그러면 대표님, 요거 이제 외장이나 이런 거는 어떤 식으로 마감재를 좀 하시나요?
네. 단열을 위해서 창문을 바꿀 거고, 오른쪽은 누가 봐도 새 건물인 것처럼 할 건데 좀 밝고 화사하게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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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지금 어디까지 진행됐을까요?
지금 인허가를 접수를 들어갈 것 같고요.
네.
늦여름, 음, 가을 지금부터는 이제 손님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네. 네. 어, 오, 네.
근데 요즘에는요, 봄, 여름, 가을이 없더라고요.
계절 안 타고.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이제 인허가 되고 나면 어떤 단계로 좀 진입이 될까요?
꼬마 빌딩처럼 해체 심의, 뭐 엘리베이터 넣을 것도 아니고, 뭐 해체 감리자 오실 것도 아니고, 그냥 바로 공사하면 됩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어, 원래 그런 기간까지 하면 또 늘어나고 비용도 더 들잖아요.
맞습니다. 네.
어, 근데 그런 부분에서도 확실히 작은 시드머니로 시작하실 수 있는 투자가 맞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러면 대표님, 금액은 토탈 얼마나 드는 거예요?
네. 네. 토지와 이 건물을요, 일억 칠천에 사셨습니다.
네. 어, 건물주분께서 일억 칠천에 매수를 하셨고,
네. 지금 저희 공사 목표가는 일억 삼천에 리모델링의 증축까지입니다.
네. <gasps>
총 투자비 삼억.
네.
그러니까 뭐냐면 시드머니 삼억으로 대출을 받으셔서 하는 프로젝트가 아니시고 총 예산이 삼억이시고요.
네. 음. 네. 네.
대출을 또 끼신다면 일억으로 시작하실 수도 있고 이억으로 시작하실 수도 있는 프로젝트예요.
어. 이어서는 저희가 그럼 임대 수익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예상 임대 수익은 저희 중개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일단 중개사님 어느 정도 임대 수익 예상하세요?
여기를 이제 직접 운영했을 때 기준으로 해서 풀빌라로 했을 때 저희 면적까지 좀 대비해서 해보면 저희가 큰 동은 이제 육십만 원, 작은 동은 사십만 원쯤 해서 하루에 백만 원 정도가 주말 수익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네. 오. 네.
주말 이제 이틀만 영업을 하셔도 이백만 원에 한 달이면 한 팔백만 원 정도, 이제 지출이 한 이제 백오십만 원 정도 예상이 돼서 실제 수익은 육백오십만 원 정도 예상이 되는데, 아까 대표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삼억 정도가 투자가 된다고 하면 수익률은 이제 이십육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이 나오게 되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토일만 운영을 했을 때입니다.
네. 와. 네. 오. 네. 아니, 주말만 계산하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평일까지 운영하게 되면 더 높은 수익률을 내시게 되겠네요.
일단은 제가 조금 보수적으로 주문을 드렸어요.
네.
이유가 저희가 좀 무인으로, 무인으로 운영하는 방향을 잡았어요.
네. 아, 무인으로. 근데 무인이 가능한가요, 대표님?
네. 이 주변에 펜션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이 펜션 청소를 주변에 어머님들께서 약간 알바식으로 하고 계세요.
네. 아, 주민이신 거네요?
네네, 주민분들께서 뭐 하루 하는데 뭐 오만 원 이렇게 해서 청소 바짝 해주시는 거예요.
어. 네. 네. 어, 너무 좋다.
네, 그래서 청소도 깨끗이 해주고 계시고요.
음, 굳이 요 운영하시기 위해서 오시지 않아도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그럼 뭐 별장처럼 생각하신다고 장만하셨으니까 물론 자주 오시겠지만 기본 운영을 어, 무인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세팅을 해드릴 생각입니다.
네. 어. 그죠. 네. 네. 오.
네.
네, 너무 좋습니다. 내 건물 좀 잘 팔렸으면 좋겠는데 도대체 어떻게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요. 빠르게 매각을 하고 싶은데 왜 오래 걸릴까 생각을 해보면 매수자분들이 많이 없고 매각들이 어려워지는 상황들이 좀 생기는데, 구해줘빌딩 채널은 수만 명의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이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꽤 빠르게 매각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저희가 오늘은 어떤 방법으로 좀 빠른 매각을 도와드리는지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일단은 구해줘 빌딩은 어떤 식으로 빠른 매각을 지금 도와드리고 있나요?
이제 매물이 접수가 되면 이제 저를 비롯해서 담당 공인중개사가 배정이 되고, 그럼 이제 직접 현장에 가서 매물의 상태를 좀 체크를 합니다. 이제 소유관계와 이제 상권 입지까지 기본적으로 좀 체크를 하고, 이제 매매 및 임대 정보, 그리고 이제 리모델링 및 신축, 공사비, 인허가 절차나 예상 시세 차익 등 이제 특별한 자료를 저희가 좀 제작을 해서 이제 수천 명의 대기하시는 매수자들에게 배포를 하고 있고, 이제 안전한 계약까지 성사가 될 수 있도록 모든 내용을 저희가 직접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더불어서 우리 시공조아 대표님께서도 또 함께 참여를 해주시잖아요. 어떤 것들을 좀 도와주시나요?
쓰리디 투시도가 제공이 되고 또 평면도를 작성하면서 전용 공간 면적 확인하고 엘리베이터 위치 확인하고 인허가 절차 스케줄, 거기에 들어가는 공사 예산, 요 정도만 제공이 돼도 어, 매수자분들께서 확신을 갖고 중요한 결정적인 요소가 되거든요.
네.
다방면의 자료들을 정확한 근거를 갖고 제공을 해드리게 될 겁니다.
네. 음.
네.
네. 빠른 매각을 위해서 이제 홍보도 하고 있는데, 홍보는 대표님 어떤 식으로 조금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몇만 명이 시청하고 계신 채널을 통해서 홍보를 하게 될 거고요.
네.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업로드가 된 다음에는 많은 문의들이 엄청나게 오세요. 현장 투어를 접수를 받으면 보통 사십 팀, 오십 팀이 오시면 공통된 정보를 드리고 여러분들이 좀 그거를 듣고 매수 결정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네. 네.
그리고 공인중개사님들과 또 협업을 해서 다양하게 또 배포를 해서 홍보를 해가지고 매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할 겁니다. 네.
네. 그러면 실제 이렇게 홍보를 해서 매각된 사례가 좀 있을까요?
유튜브에 올라가게 되면 실제로 당일날에 바로 매각이 되는 완료된 상태도 많았고, 영상이 업로드 되는 경우에는 실제로 육 개월 안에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빠른 이제 시세 차익이나 매각이 실제로 이루어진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홍보를 좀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이렇게 하는데 컨설팅 비용이 발생되지 않나라고 좀 궁금해들 하실 것 같아요. 어떤가요?
저희는 이제 법정 수수료로 해서 받고 있고, 그 이상의 이제 추가 수수료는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빠른 매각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수만 명이 시청하고 있는 저희 구해줘빌딩, 내 건물을 좀 신뢰 있게 빠르게 매각을 원하시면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 혼자 건물 찾고, 아 이게 진짜 좋은 건물인지 판단하고 <laughs> 리모델링이나 신축이 가능한지 뭐 여러 가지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아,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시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네. 네.
이런 손해를 막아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도와드리는지 좀 오늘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일단 중개사님, 인생 빌딩을 도대체 그러면 어떻게 좀 찾아주고 계신 건가요?
저와 저희 협력된 중개팀에서 상권 분석하고 입지는 이제 뭐 기본적으로 저희가 봐드리고 있고요.
네.
이제 건물의 상태나 이제 소유관계, 매매나 임대 정보까지 일단 기본적으로 체크를 하고 이게 정말 실질적인 건지 분석을 좀 진행을 합니다.
음.
영상을 업로드하기 전에 일 순위로 미리 보고 인생 소개로 좋은 건물을 찾을 때까지 먼저 연락을 좀 드리고 있고요.
네.
정확한 시세와 데이터를 좀 분석으로 해서 실제 이제 시장에 나온 매매가와 다르게 저희가 조정을 좀 최대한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수많은 매물들이 있는데 전부 저희가 촬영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신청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이제 김지환 대표님과 저와 같은 이제 중개사들과 함께 일 대일로 매물을 좀 보러 다닐 수 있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좀 어떤 식으로 좀 찾아주고 계실까요?
내력벽 유무, 불법 건축물의 어떤 현황, 차선 제한에 관련된 것들, 지구단위 계획, 도로 확장 계획, 건축, 법규, 시공적인 사항들을 우선적으로 저는 좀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요.
네.
그 상품성은 제가 검토해서 확보를 해드린다. 검토했는데 이거는 영 아니다 하면은 과감하게 매수를 포기하시는 그런 상황도 제가 결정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시공, 설계, 임대, 세무, 감정평가사, 전국의 일 위 은행 지정장들과 함께 진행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비용적으로 좀 많이 절감되면서 높은 시세 차익도 누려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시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저희 컨설팅비 따로 어떻게 받고 있나요?
네. 저희 컨설팅료는 따로 받지 않고 이제 중개행위 시에 중개에 대한 이제 법정 수수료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함께 하실 건물주님들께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신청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좋은 매물을 내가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홍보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래서 많이 고민들 하시는데, 자, 빠른 매각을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중개사님들과 저희가 협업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해줘 빌딩과 홍보 프로젝트를 같이 하면 좋은 이점들이 사실 되게 많잖아요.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저희는 많은 유튜브 채널 고객들이 계셔가지고 많은 매수, 구매 대기자들이 기다리고 계시고요.
네. 네.
그리고 특별한 본인 인생 건물을 찾기 위하신 브이아이피 고객분들이 계세요.
네, 맞아요.
이분들은 연락을 기다리시는 수천 명 리스트가 있으세요.
음. 음.
저희 고객들한테 좋은 매칭이 목적이에요. 중개사님들과 쌍생할 수 있는 길을 찾아놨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말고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구해줘 빌딩에서 구체적으로 좀 도와드리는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
밸류업을 위해서 건축 법규, 상권 분석, 그리고 인허가 관련된 시공적인 거, 공사 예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매매 과정에서 필요한 정보고, 저희한테 협업을 요청하시면 서포트 해드리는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또 그걸 통해서 저희 대기 매수 고객님들을 충족시키고, 중개사님들은 기존에 매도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을 충족시켜 주시는 그런 협업 시스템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면 구해줘 빌딩의 빠른 매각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좀 홍보를 도와주시고 계신가요?
저희 이제 구해줘 빌딩 이제 마케팅 통해서 유튜브 촬영 및 이제 영상 홍보를 좀 가장 먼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확실한 저희 타겟층이 있는 수만 명의 이제 구독자들을 통해서 영상을 시청을 하기 때문에 계약률이 올라가고 있고, 이제 매수 희망자분들에게는 저희가 이제 현장 투어를 진행을 해가지고 건물 소개를 좀 적극적으로 진행하는데, 예비 매수자분들이 직접 이제 검토를 하시기 때문에 당일날에 매매가 되는 가능성과 확률도 좀 높게 잡혀 있는 상황이고요.
네.
당일이 아니더라도 육 개월 내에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완료가 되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진행하는 계약뿐이 아니더라도 타업체와 공동중개를 같이 통해서라도 영상이 공개되고 나면은 결국에는 매각이 실제로 완료되고 있기 때문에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laughs>
또한 이제 영상이 업로드 되긴 게 좀 꺼려지시더라도 저희는 이제 충분하게 고객분들에게 매칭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따로 연락을 주시면 매칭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매물이 있지만 야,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홍보를 해야 될까? 그리고 좀 협업해서 저희 지역 부동산에 계신 중개사님들 또 법인에 계신 분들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아, 이 인생 빌딩 찾아달라, 내 건물 팔아달라 하시다 보니 우리 중개사님께서 지금 너무 바빠지셨어요. 그래서 아, 이제는 조금 더 많은 중개사분들이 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와 함께 일하실 소속 공인중개사님을 공개적으로 네, 공개 채용하려고 합니다. 과연 저희와 함께 일하면 어떤 것들이 이제 좋은지 저희가 어필을 해야겠죠? 어떤 게 좀 좋나요?
네, 대부분 공인중개사분들께서 이제 경쟁이 워낙 치열한 시장이기 때문에 이제 일 년에 한 건도 계약을 제대로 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저희는 수만 명의 고객분들과 매도인분들이 같이 공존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인성이 좋고 정말 성실하게 그분들을 위해 일할 수 있다면 정말 많은 고객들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일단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중개사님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우리 김지한 대표님께서 또 뭔가 해주신다고요?
네, 네. 네, 건축 관련 지식이 중개에 굉장히 크나큰 도움이 되는 거를 제가 알게 됐어요.
네. 네.
중개사님들께 전반적인 건축 관련 지식, 시공 관련 지식, 인허가 스케줄 관련된 것들, 이 모든 것들을 제가 브리핑 드리고 간단한 좀 교육을 통해서 좀 지식을 전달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네. 자, 그리고 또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중개사님?
계약서를 작성하는 과정이라던가 등기부등본을 분석하는 과정 등을 저희 대표 공인중개사들이 함께 할 거고, 그걸 옆에서 보면서 배워가시는 과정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시고 저희 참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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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진짜 하나도 아무것도 모르고 한 번도 해본 적 없어도 오면 다 배울 수 있는 거예요?
네, 중개사 자격증만 들고 오시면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시는 분들께는 당연히 유튜브도 이제 직접적으로 출연을 해서 인지도를 높이고 좀 신뢰도를 높게 쌓아서 매매 계약하시는 데도 충분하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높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저희와 함께 하실 중개사님들을 모집을 또 하고 있고요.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요, 다음번에 더 좋은 현장에서 좋은 정보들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야 리모델링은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 함께.